초코 소라빵의 머리는 어느 부분이게? 우리랑 똑같은 데다.
Same? 오케이.
초코서럽하게 머리는 우리랑 같은 데라고?
<laughs> 머리는 어느 부분이게?
<laughs> 우리랑 같은 데임. <laughs>
맞음. 우리랑 똑같음.
아, 더러워. 야! 떡타 피 없다, 야.
그냥 방 안, 어?
으아, 뭐야!
<laughs>
그앗! Nice.
오케이.
버스 편안. 그 와중에 easy를 치는 상대편 영킬임. <laughs> 공공사야, 공공사. <laughs>
아, 진짜 amazing하다.
저게 진짜다.
와, 저 진짜다.
Falling from the roof and didn't.
Easy.
어, 씨발.
씨발.
다녀오겠습니다.
나 원래 베어링이었나? 좆됐네. 베어링 개 못 쓰는데.
야, 여기 하나만 해줄 사람.
내가 간다.
어, 나 하나 들고 갈게.
오케이.
두 개나 있다.
록이 해줬다.
이렇게.
게이야.
어?
뭐라고?
어? 롤롤롤롤.
이거 아무도 안 먹었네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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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나나나나.
난 아...
난하.
뭐야. 야, 얘네 레크 있어.
레크 있다고? 네.
어, 아까 내 드론 기어가는데 간섭 생겼어. <laughs> 어, 레크 있어. 밑에 층에 있던 것 같아. 어, 아닌데?
뭐 있어, 리전?
있어. 드론, 드론 방금 던져지는 거 봤어.
지금 내, 내 있는 방, 내 있는 방에 레크.
저 바깥에 있다는 거야?
아, 씨발.
어, 밖에 있어. 이 창 밖에 있어. 간섭 오지게 들어왔거든, 아까?
살려줘요!
검은 수염?
금수형. 뭐, 여기 문방 문에 있다.
오, 잡았다.
Nice.
네크. 딸피.
레크 있다니까.
딸피요.
뭐가 창문에 있는데 내 앞에 뭐 지나가. 그래서 잡았어. 여기 있어.
잡았어.
문파 들어오면 쏴줄게.
있어, 사살 좀 낼까?
어, 문파 쪽 하나, 어.
그냥 앉아있어도 돼.
스무 개 그냥.
그거 잡음.
걔 뭔데?
몰라? 뭐가 대가리 보이길래 잡았는데?
노크 시체.
어, 네크.
몇 개 있나 본데?
네크 뒤짐.
오케이.
음, 막 안 죽었어.
소리 개들려.
아까 사실 사살 좀 뜨더라.
아, 퓨즈네?
퓨즈다. 어.
저러면 싸줘야 돼.
<clears throat> 이제, 이제 초코파이 배달 없고.
그럼 바로 쏴. 철저만 밟을 때까지 안 쏜다.
오케이. 설마 안 깨졌어?
어, 안에 있는 거 살아있어.
고독 하나.
아, 리즌 밟았다.
복도에, 복도에 고독 하나인 것 같거든?
아, 리즌 밖에 있구나. 아유!
아이고.
와, 헤드라인 쪼네. 퓨즈 한 대면 죽어.
하나 더.
역캔데? 누구지?
룩 쪽에. 아, 이거를, 씨. 야, 룩 쪽 뚫렸다.
도깨비다.
카메라 다 있네 또.
야야야.
어,
얘, 얘.
들어가, 들어가 있어.
드론 맞게. 어, 입구에 있다, 입구에 그냥 서 있다. 숨었어, 왼쪽. 일, 왼쪽, 왼쪽, 왼쪽. 어, 오른쪽, 오른쪽. <laughs>
아, 너니?
어디 봐 멍청아.
라스트 퓨즈 어딨어?
사이트, 사이트. 안에, 안에 있어. 왼쪽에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찍어줄게. 나이스.
어.
와, 완승했어.
아이고야.
<laughs> 아까, 아까 도깨비 뭐야?
와.
어디 쏘신 거죠? 그건 제 잔상입니다.
어, 어떻게, 와,
<laughs>
<laughs> 달고나 장인.
어떻게 저렇게 다 피해가.
달고나 장인이다.
초갈대전.
안녕.
자강, 자강두천.